그건 선택지에 없습니다. 자, 이거 딱 봐도 냄새 나지 않아? 무슨 냄새나? 곱셈 공식 냄새 나지 않니? 통분해봐. 에이비분의 A 더하기 B죠. 그럼 A 더하기 B는 사 에이비죠. 근데 얘를 줬죠. 그럼 뭐 하고 싶어요? 나는 양변을 제곱하고 싶을 것 같은데? 이거 양변 제곱하면 어차피 A랑 B가 양수라고 문제에서 줬거든. 그럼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니까 제곱해도 부등호 방향은 안 바뀔 거야. 그럼 A 플러스 B의 전체 제곱 십육 A 플러스 B의 제곱이 되겠지. 그랬더니 뭐가 보여? 어? 합제곱? 어? 차제곱? 그럼 우리가 뭘 할 수 있었냐면 합제곱은 뭐였어? 차의 제곱 플러스 사 에이비라는 공식이 있었어요. 기억나죠? 그럼 내가 쟤 대신에 얘를 집어 넣어도 되지. 그러면 식이 어떻게 바뀔 거냐면 a 마이너스 b의 제곱 더하기 사 에이비는 십육 에이비의 제곱이 돼요. 그랬더니 여기에 관계식이 하나가 더 있죠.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넣어버려도 되죠. 그럼 다시 한번 정리하면 여기서 내가 이거 조금 쓰기 힘드니까 에이비를 t라고 치환을 좀 할게요. 그리고 당연히 A랑 B는 양수니까 t는 양수일 거야. 그러면은 얘 대신에 십육 티 세제곱 집어넣으시면 되죠. 십육 티 세제곱 플러스 사 티는 십육 티 제곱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지. 근데 t가 양수라고 했고 사도 양수니까 약분해도 되죠? 사 티씩 날려버리는 거야. 그러면은 사 티 제곱, 이거는 사 티 될 거니까 넘어가서 마이너스 사 티 플러스 일은 작거나 같다 영보다. 그러면은 얘는 이 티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 작거나 같다 영보다. 따라서 t는 뭘 수밖에 없다? 이분의 일이어야지만 영이 되겠죠. 그치? 실수의 제곱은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그런 애들 중에서 영보다 작거나 같은 애들. 결국은 영일 때, 즉 t가 이분의 일일 때, 그 얘기는 a, b가 몇일 때? 이분의 일일 때. 그럼 a, b가 이분의 일이야.
그러면은 얘는 팔분의 일 곱하기 십육이니까 a 빼기 b의 제곱은 이야. A 빼기 b의 제곱이 이고 얘가 이분의 일이니까 이 더하기 이는 사네. 그러면 a 더하기 b의 제곱은 사야. 그러면 a 더하기 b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인데 둘 다 양수란 얘기가 있었으니까 얘는 이겠죠. 물어보는 게 얘네였지? 답은 그래서 삼 번. 이해되셨죠?